13년 만에 어머니를 찾아 나선 청년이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나는 템플이었다는 소설을 쓴 소재원입니다.
진짜 잘생겼네요.
제가 지금 이 자리에 나온 이유는요, 13년 전에 헤어진 어머니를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를 마지막으로 봤던 장소가 여긴데요.
13년 동안 단 한 번 길에서 우연히 어머니와 마주쳤다는 재원 씨. 어머니가 떠난 지 6년째 되던 해였다.
그때 저희 어머니는 저를 몰라보시고
아이고.
그냥 지나치셨던 장소예요, 여기가.
아우, 이렇게 잘생긴 아들을.
뭔가 또 이유는 있겠죠. 엄마 입장에서.
계속 할까요? 어머니가 13살 때 떠나가시면서 어머니가 떠나가시면서 많은 방황을 했고 다른 사람을 사랑하시는 어머니에 대해 원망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가족들은 많은 고통을 겪었었고요. 시간이 지나기 전에 미움이란 감정도 사라지기 전에 어머니를 한 번쯤은 뵙고 싶어 이렇게 나왔습니다.
189cm의 훤칠한 키와 말끔한 외모의 재원 씨. 직업은 소설가다.
선수단 입장입니다. 영화배우 스타일.
아, 이 영화!
괜찮네. 앉아.
잠깐이나?
나는 유명해지고 싶었다. 내가 어머니를 찾을 수 있는 기회는 이것뿐이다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썼었던 것도 있어요. 이게 유명해지면 어머니가 날 한 번쯤 찾아와 보겠지.
엄마가 없었던 지난 13년 동안 난 7번의 가출을 했고 사고도 많이 쳤다. 나 때문에 아버지의 빚은 7천만 원이 넘었다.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미술을 배우던 제자였다. 어머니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바로 아버지와 결혼했다. 그리고 재원 씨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어머니는 떠났다. 재원 씨는 좀 더 세월이 지나면 어머니가 아예 남처럼 느껴질까 봐 겁이 난다고 했다.
만약에 그 순간이 돼서 어머니가 돌아가시게 됐을 때 영정사진을 봤을 때 전혀 낯선 사람이라는 느낌을 받았을 때 난 그 힘겨움을 감당할 수 있을까라는 두려움. 그게 가장 크게 작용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뭐 어머니를 사랑한다는 그런 감정은 아닌 것 같아요.
엄마가 그리워서 찾는 건 아니다. 왜 한 번도 나를 찾지 않았냐고 묻고 싶을 뿐이다.
13년 만에 엄마를 찾아 나선 26 청년의 인터뷰 게임.
엄마에 대해서 가장 많이 아는 사람은 아버지다.
아버지에게 엄마 이야기를 묻는 건 처음이다.
근데 아빠가 왜 날 키운 거야? 엄마가 안 키우고.
그때 당시에는 너 뭐 능력이 없었잖아. 경제적인 능력이.
엄마가 나 안 키운다고 했어?
나한테 지금 그런 얘기 하지 그만하자.
아니, 그냥 아니, 이거 다 자를 거야.
응?
자를 거야, 자르고.
아니, 그게 그만하자고. 그런 얘기.
아빠 나랑 지금까지 살면서 엄마에 대한 얘기, 뭔 설명 하나를 해준 적이 없어. 내가 만약에 이렇게 안 물었으면 어떻게 할 건데. 내가 엄마 안 찾았으면 어떻게 할 건데. 그냥 그거 묻어두고 가는 거잖아.
응? 그래.
그렇게 가려고 한 거야? 나 지금 가슴 터져버릴 것 같아.
어. 아니, 근데, 네가 그럼으로 해서 지금 나한테 상처 주는 것이고, 어?
며칠 사이에 아빠 내가
또 상대편에도 상처를 주는 것일 수도 있어.
아버지는 지금까지 의료보험증에서 엄마 이름을 빼지 않았다.
안약을 위해서 그랬어.
무슨 거 아니야?
어찌됐든 너희 엄마니까.
너 하나만 마지막으로 물어볼게. 엄마 아직도 사랑하는 거야?
글쎄,
어?
글쎄, 그건 난 글쎄 이걸로 대답을 했어.
의료보험증에 남아있는 거 보면 아직도 그 마음은 있으신 거예요.
내가 뭐가 되냐?
그렇죠.
난 뭔데 대체?
아버지는 엄마 이야기는 하기 싫다고 했다. 뭔가 숨기는 게 있는 것 같다. 아버지는 고등학교 미술선생님이시다. 불편한 몸으로 13년 동안 혼자서 누나와 나를 키웠다. 아버지는 신체적인 결함 때문에 어머니가 떠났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한다.
다음날 재원 씨는 아버지의 학교로 찾아갔다. 아버지를 다시 설득하기 위해서다.
나왔어.
뭐하러 왔냐?
그냥.
이렇게
간단히 물어볼게.
응.
난 이거 내가 아빠한테 묻고 싶은 거 엄마 친구도 알아?
몰라.
하나도 몰라?
응.
전혀 연락하는 사람도 없고. 엄마 친구 찾아가지고.
예, 그 얘기는 그만하자.
이번에도 아버지는 어머니 이야기를 하지 않으려고 했다.
네가 결정 설명하는 것은 누구 잘못이 됐든지 간에 너희들한테 어떤 빈 구석을 보여줬다는 것은 아버지 입장에서는 대단히 미안한 거야.
아버지는 그동안 숨겨뒀던 그림을 보여줬다. 아버지는 아직도 고등학교 시절 어머니의 그림을 가지고 있다.
아, 이게 그 그림이군요.
이모는 어머니를 찾아본 적이 있다고 했다.
엄마 이렇게 찾으려고 하는데요. 이 이모님이 한번 찾아보신 거죠? 예, 연락을 한번 해주세요.
이모는 몇 년 전 엄마를 찾기 위해 동사무소에서 주소지를 알아봤다고 했다.
4년 만에 이모를 만나러 간다. 이모에게 무슨 얘기를 듣게 될지 조금은 두렵다.
예전에 엄마 사는 주소를 찾아봤을 때 용산인가 어딘가로 돼 있었대. 내가 너한테 알려줬나?
예, 근데 삼촌 얘기는 또 딴 데더라고요.
그러면 못 찾아. 사람들이 주소 이전만 해놓고 실제로 안 사는 경우가 많잖아.
만약에 한 번은 연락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그때 한번 통화가 됐을 때도 가족들한테 엄마가 찾지 말라고 했었어.
아니,
엄마 고집도 세고 자존심도 강하고 그러잖아.
그러다 자식한테까지 그러면 전 이해가 안 가는 거죠.
나는 엄마가 니네하고는 연락하는 줄 알았어.
아니, 전혀 안 하시고, 그래서 나는 내가 유명해지면 엄마가 나 찾아올 줄 알았는데.
엄마도 찾고 싶은 마음 있을 텐데 엄마도 사는 게 힘들지 않을까 싶다.
아니, 그럼 내가 자식인데 나한테 도움을 청해야지 누구한테 그러고 있는 건데.
엄마에 대한 감정은 사라졌다고 생각했는데 눈물이 난다. 난 머릿속이 복잡하면 운동을 한다. 마음이 복잡하고 혼란스럽다.
엄마의 마음은 그 이상이지 않을까 싶어요.
엄마가 생각날 때마다 엄마를 그려보려 했지만 한 번도 완성시킨 적이 없다.
못 그리겠는데요. 왜요? 그냥 기억이 잘 안 나요. 근데 길 가다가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릴 때 함께 살다시피 한 사촌동생을 만났다.
야, 마이크 이렇게 시끄러우니까 잘 들려야지. 너는 우리 엄마에 대한 기억이 뭐가 있어?
그냥 큰엄마가 어렸을 때 워낙에 잘해주셨으니까.
우리 엄마 잘해줬다고?
맨날 놀러 가면 뭐 먹을래 해가지고 항상 먹고 싶은 거 해주시고, 특히 뭐 비빔국수 같은 거.
왜 나는 기억이 없지?
내 머리가 이상한 건가?
우리 항상 있을 때 막 웃으시고.
전혀 기억이 남아있질 않아, 진짜로. <laughs> 만나면 그래도 깔끔하게 보여야죠. 뭐 이렇게 추하게 이렇게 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면 당신도 마음 아플 테고 저도 마음 아플 테고.
아이고.
그런 것보다는 서로 잘 보이고 이쁘게 보이는 게 낫지 않아요?
과연 재원 씨는 어머니의 흔적을 찾을 수 있을까?
어머니가 다녔던 국악학원도 찾아갔다. 장구 소리를 듣던 재원 씨는 갑자기 생각나는 게 있다고 했다.
아니면 치는 거 보고 한번 기억 가르쳐줬던 기억이 나는
잘못이 있을 걸. 딱 하고 깽가리는 이렇게 치는 거라고 했던가? 띠딩 띠딩 이렇게 치는 거고, 장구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치는 거야.
어머니를 알만한 분은 돌아가셨다고 했다.
아니 왜 좀 더 일찍 엄마를 찾아보지 않았을까?
어머니를 알만한 사람이 있을까? 어머니가 다니던 학교로 찾아갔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닮으신 것 같아요. 눈이랑 눈썹이랑.
아, 정말요?
눈썹이랑 어머니 많이 닮으신 것 같은데요.
재원 씨는 졸업앨범 속에서 어머니의 얼굴을 확인했다.
처음 보는 엄마의 학창시절 사진이다.
아우, 예, 미인이시네요.
어머니의 같은 반 친구, 혹시 어머니를 기억할까?
안녕하세요. 혹시 이리하고 나오신
아, 예. 아, 예, 이리 오고, 예.
혹시나 저희 어머니를 아시는지 하고 연락을 드렸습니다.
3학년 때 우리 반이었고 상당히 나랑 친하게 지냈었는데 내 아들이나 다름이 없네.
예.
네, 그래요. 내가 좀 최선을 다해서 알아보고 전화할게요. 너무 조바심 내지 말고.
감사합니다.
아유, 고맙네요, 그래도.
그리고 이틀 뒤 걸려온 전화. 재원 씨는 어머니의 친구를 만나기 위해 서울로 향했다. 과연 재원 씨는 서울에서 어머니의 행방을 찾을 수 있을까?
엄마 친구는 나를 한눈에 알아봤다.
안녕하세요.
엄마 많이 닮았다.
아, 정말요?
뭐 얼굴형도 이마, 눈, 얼굴형은 엄마하고 똑.
예. 고맙습니다.
키도 크고 너무 멋진데. 지금 일본에 가 있는 친구하고 셋이 단짝이었대. 그때 나의 <laughs> 모습이 이랬고.
엄마가 떠난 이유도 알고 있을까?
그리고 엄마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 아빠를 좀 늦게 만났더라면 좀 더 자기 개발도 하고 그 진학도 해서 아마 지금은 이게 화가로서의 어떤 그런 자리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 나한테는.
네.
어쨌든 엄마는 그림에 대한 열정을 삭히면서까지 그 조금 늦게 생겼으면 좋았을 자식이 생기다 보니까 접어야 되고, 또 아빠는 그림을 하다 보니까 이제 충분히 경제적인 뒷받침이 그때 당시 어려웠기 때문에 이게 애정만으로는 살 수 없는 거고, 조금씩 조금씩 그게 마음에 남고 그게 골이 깊어져 가지고 엄마의 성격으로 보면 충분히 견딜 수 있는 데까지 견뎠지 않았을까. 그러다 보면
엄마 친구는 생각보다 많은 걸 알고 있었다.
또 불행하게도 여러 친구들한테 전화를 해보니까 서울에 살고 있다. 뭐 그 정도로.
엄마는 서울에 살고 있었다.
서울 어디 살까? 이제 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뭐 <clears throat> 거기가 어디 뭐 동작.
당장 엄마가 살고 있다는 동네를 찾아갔다.
저희 엄마인데.
자세히 안 보면은 잘 몰라요.
아, 여기까지 와서 다 찾으면 되지 뭐. 뭐 1년이 걸리겠어요, 2년이 걸렸어요. 저 따라다니셔야죠, 그래도. <laughs>
엄마는 어떻게 살고 있을지 궁금하다.
저 깔끔하게 차려입은 모습, 엄마한테 저런 모습을 보이고 싶은 아들의 마음.
전혀?
예.
예.
아, 아니셨어요?
이렇게 다세대 주택이 빽빽하게 모여있는 동네는 처음이다. 이 많은 집 중에 엄마가 사는 곳은 어딜까?
13년 전이라 좀 많이 달라지시긴 하시네.
더러웠나 진짜 바람.
13년 전 엄마 사진을 보여줬다.
지금 이 상태인데?
어?
아, 진짜요? 보셨어요?
지금 이 상태, 이 동네 사신대요?
예, 이 동네예요.
예.
예.
근데 지금 이 상태라고.
아, 정말요?
예.
어,
아직도요?
드디어 엄마를 만날 수 있을 것 같다.
그런 것 같아.
어, 그래요.
옷 차림새나 남자분도 좀 특이해.
어?
예.
예?
엄마에게 남자가 있다.
어,
아, 그래요?
응.
아, 그럼 재혼을 하신 건가 봐요.
그 뭐야.
예, 그런가 보네요.
그분 같기도 한데 나는 모르겠네, 잘.
엄마는 재혼을 한 걸까? 날 안 만나줄까봐 두렵다.
그러게요. 찾아도 만남이 성사가 될지.
새로운 또, 예, 가정을 꾸미고 계시면.
가게 아주머니에게 메시지를 전해달라고 부탁하는 재원 씨.
제가 여기다가 전화번호 남겨줬거든요. 제 거 연락처 남겨주고, 정 연락이 안 되면 선유도 공원에서 토요일 날 4시에 제가 기다리고 있는다는 얘기를 좀 전해달라고.
아, 얼굴이라도 꼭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13년 동안 본 적 없는 어머니와 아들의 만남은 이루어질 수 있을 것인가.
오늘 날씨는 34도. 난 더위가 느껴지지 않는다.
누가 오나 봐요.
이분 아닌가?
그 걸어오신 거 맞는 것 같은데.
더운 날에도 차려입고 엄마를 기다리는
네, 지금 오시나 본데요?
엄마가.
아이고.
못 알아보겠다. 재원아, 미안해. 엄마가 미안해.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미안해. 엄마 잘못했어. 엄마 잘못했어. 세상에 이렇게 컸어. 세상에 이렇게 컸어. 아, 좀 이렇게 많이 컸니? 세상에 이렇게 엄마 이렇게 컸어. 나 몰라.
엄마, 아빠가 이거 주래, 엄마. 엄마 울지 마. 뭐, 너 나무 짓 했다고 엄마가 뭐, 도둑질 하고 있다고.
13.